이곳은 아이들을 위한 유아 제품 매장. 한 주부님이 아이와 함께 동행하셨는데
안녕하십니까 고객님, 뭐 좀 도와드릴까요? 찾으신 거 있으세요?
네, 아기 카시트 좀 보려고 왔거든요.
아, 그러세요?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이 점 오 킬로그램에서부터 십팔 킬로그램까지 네 살까지 사용할 수가 있어서 굉장히 좋으세요. 혹시 아이 괜찮으시다면 한번 시승을 한번 시켜보는 거는 어떠세요?
네, 좋아요.
네.
달리는 자동차 안에서 우리 아이를 지켜줄 카시트. 어떤 점을 꼼꼼히 살펴보아야 할까? 아직 목을 못 가누는 아기들을 위해 눕는 자세가 가능하다면 좋겠고, 급제동 시 쏠림 방지를 위한 장치가 있다면 더 좋을 것 같다.
급제동 시에 앞으로 네. 쏠림을 잡아주기 때문에 완벽하게 사고 시에 아이를 보호해 줄 수 있다는 거죠.
요즘 부모님들의 인식이 많이 개선되어서 카시트는 아이들의 필수품으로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장착률은 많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장착을 하긴 하는데 부모님들이 사용 설명서를 잘 숙지하지 않는다거나 또는 아이들이 카시를 타, 카시트를 탔을 때 불편해한다는 이유로 벨트를 느슨하게 한다거나 해서 잘못 사용하고 있는 사례들도 같이 늘고 있습니다. 카시트를 잘못 사용하게 될 경우에는 아이들이 더 큰 위험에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올바르게 장착하고 올바르게 사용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쑥쑥 자라는 아이들을 위해 카시트도 변신! 신생아 때부터 네 살까지 사용 가능한 제품이라는데,
다른 곳보다 체계적으로 아이에 맞춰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는 지금 이제 아이가 백 일이다 보니까 작을 때부터 좀 유아까지 쓸 수 있는 걸 원했는데 앞에 보여주신 제품을 쓰고 그 다음에 주니어로 갈아탈 수 있게끔 단계가 되게 축소되어 있어요. 다른 곳은 한 네다섯 단계를 거쳐야 되는데 아이가 또 누울 수도 있고 거기서 기저귀도 갈 수 있고 뭐 아이를 고려하는 거나 엄마를 고려해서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푹신함은 물론 충격을 흡수하는 재질로 답답하지 않게 순환되는 시트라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쿠션이라든가 충격을 흡수해주는 역할이라든가 이런 제품들이 잘 돼 있어서 고객님들이 아이들을 되게 태우고 싶어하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유아의학과 과학 연구를 바탕으로 아기들의 모든 면에 신경 써 만든 제품이니 믿고 사용할 수 있겠다.
저희 회사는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아기 의학과 과학을 근거로 한 제품들을 연구하고 개발해 왔습니다. 아기는 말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아기가 무엇을 원하는지, 어떻게 해야 편안한지, 어떻게 해야 아기를 편안하면서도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는지 아기를 연구하여서 저희가 아기 연구에, 연구를 해서 아기가 원하는 제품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기를 웃게 만드는 것, 이것이 저희 회사가 나가고자 하는 방향입니다.
과학적인 카시트. 아이를 위한 신중한 선택이 필요하겠죠?